안녕하세요, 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랜박을 갖고 왔는데, 오늘은 제가 푸시박스가 이걸 담기에는 조금 작아서 어, 그 다음 박스 갖고 올렸는데 없더라고요. 우편비 천 원, 택배 사천 원, 원가가 이만 원이고 팔가가 우편비 포함해서 칠천 원이에요. 다 뺏어오도록 할게요. 이건 눈꽃하늘님 출처 어, 네컷 하나랑 이거는 계란찜님 출처 정사각형 슬로건 한 장씩 들어갑니다. 이렇게 들어가고, 소명님 출처, 그리고 비안언니 출처 한 장, 어, 한 장씩 들어가요. 이거는 리사르님 출처 폴라로이드 한 장씩 들어갑니다. 그리고 비안언니 출처 어, 떡메 열 장씩 들어가고, 지니님 출처 떡메 이렇게 열 장씩 네 멤버 들어가고, 이것도 열 장, 이거는 태태그린, 이거는 비안언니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총 어, 팔십 장 들어갑니다. 이거는 도무송인데 이건 비안언니 도무송이고 한 장씩 시리즈별로 하, 하나씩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건 출처를 모르고 이건 한결님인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리고 이것도 비안언니 출처, 이건 주소라 멜지 한 장씩 들어가요. 그리고 슬픔님 출처 한 장씩, 소명님 출처 네컷 한 장씩 들어갑니다. 이거는 눈꽃하늘님 출처 램 스티커 두 장씩 해서 총 열네 장 들어갑니다. 이거는 소명님 출처 어, 시리즈 포카 두 장씩 해서 어, 일곱 멤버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거는 눈꽃하늘님 출처, 이것도 두 장씩 들어갑니다. 이렇게. 이거는 비안언니 출처인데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원래 멤버가 일곱 멤버인데 이 포카는 그거 멤버가 남준님이랑 태영님 이렇게 하, 그 하, 뭐지? 한 시리즈씩, 한 시리즈씩 더 들어가요. 이게 태영님 두 명씩 들어가나? 하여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 진짜 예쁜 도안이에요. 그리고 제 출처 어, 포카 한 세트 들어갑니다. 부장님 출처 이렇게 옆으로 넘기는 거, 그리고 신이님 출처, 슬픈님 출처 이렇게 들어가요. 이거는 밀크님 출처인 걸로 알고 있고, 그리고 제가 대량으로 산 게 아직 안 왔고 교환한 것도 아직 안 와서 아마 이번 주 내로 다 올 것 같아요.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건 다 센트님 도안이고, 이거는 내 인생의 온통 정장구뿐이라는 출처님이고, 어, 제가 이거는 그냥 센트님 도안 중에서 그냥 랜박을 구매해서 다 센트님 도안으로 왔는데 출처를 몰라요. 이렇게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로 정말 부탁드려요. 제가 이걸 진짜 제가 센트님 안지는 이 포카는 잘 아는데 이게 센트님 도안인 줄 잘 몰랐어요. 그래서 딱 보고 헉, 너무 이뻐서 그냥 랜박을 샀는데 이게 출처를 잘 몰라가지고 그래서 혹시나 아시는 분은 어, 댓글에 부탁드려요. 정말 몰라서 그러니까 그런 거니까 좀 알, 어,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. 이렇게 해서 모두 끝났고 어, 정말 이득되는 랜박이고 혹시나 구매하고 싶은 분은 어, 그 뭐지 설명창에 있는 댓글 들어 댓글 보시고 아 뭐래 글 보시고 오프 채팅방 들어오셔서 양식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것도 세 배 에눌 했는 거니까 정말 이득되시는 거고 이쁜 도안도 이렇게 좀 여러 개 갖고 왔어요. 그러면 오늘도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다른 영상 보시면 어, 구매 가능하니까 그럼 오늘도 많은 구매 부탁드려요. 그럼 모두 안녕.